근데 이제 태조 왕건이 이제 호족을 이제 무마를 하고 규합을 해가지고 그 호족들의 힘을 이용해가지고 결국은 후삼국을 통일을 했어요. 통일을 했는데 이 호족을 그대로 두면은 호족들이 군, 군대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다시 나라가 막 나눠져 버리죠. 그리고 이걸 탄압을 하면은 반발해서 봉기를 하면 다시 전국시대로 바뀌는 거야. 그러니까 착착히 통제를 하고 달래는 거야. 당, 당근과 채찍을 이용해서 호족을 잘 다스리는 그런 정책을 썼어요. 왕, 태조 왕건이 어떻게 하냐면은 일단 호족의 영지를 인정해 줍니다. 그 영지를 네가 다스려라. 대신에 자식들을 볼모로 잡아. 자식들을 데려다가 개성에다가 볼모로 잡는데 그걸 기인제도라 그래요. 기인. 기인이라 그래가지고 호족의 자제를 개성에다가 데리고 와서 볼모로 잡는 거야. 아까 저기 신라나 고려에서 중국에 가서 유학하면서 수기하는 것처럼 이걸 기인제도로 해가지고 갖다가 잡아놓는 거야. 그 다음 고려 조정에다가 사심관을 만들어 놓고 사심관이 그 호족을 통제를 하게 이렇게 만든 거예요. 이렇게 해서 호족이 지 맘대로 날뛰지 못하게 단 그 영토는, 영지는 지가 다스릴 수 있도록 이렇게 해준 거예요. 그랬는데 고려 성종 때 와서부터 이제 지방관을 파견을 해요. 중앙조정에서 지방관을 보내요. 그 이전에는 지방관을 파견하지 않았어요. 지방관을 파견해가지고 호족을 그 지휘감독하게 하는 거예요. 서울에서 내려온 지방관이 지휘감독을 해요. 그렇게 해서 호족이 힘을 가지지 못하게 했기 때문에 한국 역사에는 봉건시대가 없어요. 만약에 이때 왕건이 호족을 잘못 다스렸으면은 호족이 전국에서 일어나서 활거를 해가지고 일본의 다이묘, 다이묘처럼 됐을 것이고, 일본은 에, 이 무렵부터 그 다이묘들이 일어나가지고 전국에 삼백오십 개 다이묘가 막 전부 자기가 다 왕으로서 행세를 했죠. 그러니까 일본 천황은 유명무실한 존재였는데, 고려도 요때 잘못 다스렸으면은 고려 왕실은 일본 천황처럼 유명무실한 존재가 되고 고려도 그리 됐을 거예요. 근데 그거는 이제 왕건이 잘 다스려가지고 말하자면 이제 그 힘을 빼버린 거죠. 힘을 뺏어버린 거죠. 근데 이제 호족은 그 잘 다스리지는 <laughs> 못하지만은 넓은 영지를 가져서 굉장히 부자예요.
근데 이제 정치적으로는 중앙조정의 사심관의 통제를 받고 지방 호족의 지, 지시를 받는 거예요. 지휘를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호족이 하는 일은 뭐냐면은 백성들한테 세금 거두고 자기가 다스리는 거니까 또 부역에 동원해요. 근데 그 거둔 세금을 중앙조정에 납부해야 되죠. 그리고 백성들 부역 동원, 물론 이제 그 자기가 일부 또 먹겠지만 해도. 그러니까 처음에는 호족이 자기 영지를 다스리는 거였는데 점차 세월이 흘러가다 보니까 실무 담당자가 되어버리는 거예요. 향리가 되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고려시대는 이 사람들을 향리 이렇게 불러요. 근데 처음에는 이 사람들이 자기들끼리는 막, 에, 뭐 당대등이다, 대감이다, 성주다, 뭐, 뭐 이렇게 막 높여서 불렀어요. 부르다가 성종 때 와서 호칭을 막 격하를 시켰어요. 호장, 사호 이렇게 만들어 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성종 이후로는 이걸 이제 당대등, 뭐 대감 그걸 못하게 하고 호장, 사호 뭐 이런 식으로 부르게 막아본 거예요. 그런데 그렇지만 해도 그 자기 영지를 다스리는 그, 그, 그거는 다 세습을 해서 향리를 세습에 가게 만들었어요. 쭉 하다 보니까 이제 고려 중기부터 막 후기, 조선 전기까지 보면은 여기서 과거의 급지에서 뺏어 나가면은 양반이 되는데, 안 그러고 이제 거기에 만족하면서 계속 가는 사람들은 조선 후기에 가면 아전이 돼버리는데, 그걸 사실은 아전은 중인이라고 그랬어요. 중인 계급이 돼버리는 거예요. 말하자면 신라시대 호족이던 사람들이 고려시대 들어와서는 향리가 됐죠. 근데 거기에 안주해 간 사람들은 조선시대 후기에 가면은 중인이 돼버리는 거예요. 중인으로 계속 내려가는 거죠. 호족에서 향리로 중인으로. 근데 이제 거기서 시대의 흐름을 타고 공부를 해가지고 과거에 급제를 한 사람은 호족이, 저, 양반이 된 거죠. 양반과 아전, 중인이 거기서 나와지는 거예요. 근데 이제 전주최씨하고 전주유씨, 전주이씨, 이 사람들은, 그러니까 전주최씨, 전주이씨, 전주유씨, 이 사람, 이 사람들, 그 전주의 그 호족들은 후백제의 귀족이 됐는데, 후삼국을 통일하는 과정에서 후백제는 끝까지 왕건한테 항거를 했어요. 그러다 보니 딱 찍힌 거야. 그래가지고 왕건이 죽으면서 훈요 십조라는 유훈을 남겼는데, 거기에 보면은 그 십 조 중에 하나가 팔 조인가에 보면은 금강 이남 사람은 채용하지 말라, 이렇게 유언을 남겼어요. 그러다 보니까 전주 최씨는 고려 전기에는 중앙조정에 진출한 사람이 없어요.
근데 이제 광종 때 과거제도가 도입이 되거든요. 고려 광종 때. 그러니까 이제 그 과거제도가 있으니까 금강 이남 출신이라 해도 공부만 잘하면은 과거에 급제하고 벼슬할 수 있는 거야. 만약에 과거제도가 없었다면은 전주최씨, 전주이씨, 전주유씨는 아마 조정에 뭐 발도 못 디뎠을 수도 있어요. 말하자면 백으로 올라가는 건 불가능했으니까. 근데 이제 과거제도가 도입되니까 금강 이남 출신이라도 공부만 잘하면 과거에 벼슬할 수 있어요. 그 이제 배경이 없는 사람도 과거에 급제해서 조정에 진출만 하면은 그래가지고 오품 이상 벼슬을 하면 양반이 되는 거예요. 양반이란 게 뭐냐, 문반, 무반인데 거기서 오품 이상 해야 양반이에요. 오품 이하 하면 그 양반으로 안 쳐줘요. 양반이 되면은 음직으로 벼슬을 자식한테 물려줄 수 있어. 세습을 해줄 수 있어요. 오품 이상 벼슬에만 올라가면은 그때부터 음직으로 벼슬을 세습해 줄 수 있으니까 자식이 과거 급제를 못해도 벼슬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귀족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고려는 귀족 사회예요. 근데 그 과거 급제라는 게 굉장히 어려운 거예요. 삼 년에 한 번 정도 시험을 치는데 한 몇 명밖에 안 뽑아요. 특히 고려, 고려 초기, 뭐 전기 이때부터는, 이때는 뭐 한 서너 명밖에 안 뽑아. 그러니까 십 년 넘는 세월을 만사 제껴놓고 공부하고 책하고 씨름한 사람들끼리 경쟁이야. 전국에 과거 보려는 사람이 얼마나 많겠어요. 십 년 넘게 만사 제껴놓고 공부한 책하고 씨름한 사람들끼리 붙는 경쟁이기 때문에 흔히 뭐 이야기에 나오는 주경야독으로 낮에 산에 가서 나무하고 밭에 가서 일하고 밤에 공부하고 과거 본다. 택도 없는 소리예요. 결국은 공부에만 매달 수 있는 사람, 그 사람만 급제를 할 수 있는데 그게 누구냐? 이미 벼슬에 나가 있는 개국공신 후손, 귀족 자제. 그 사람들은 말하자면 과거를 안 봐도 어차피 음직으로 벼슬에 나갈 수 있어요. 그리고 또 이제 과거를 볼 수도 있어. 근데 이미 과거를 봐서 벼슬에 나가 있는 사람이 아닌 사람으로서 과거를 통해서 다시 양반에 올라갈 수 있는 사람이 누구냐? 바로 호족 후손이에요. 왜냐하면 호족 후손은 넓은 땅에서 부자기 때문에 자기가 아무것도 안 하고 책에 공부만 할 수 있는 거예요. 십 년 넘는 세월을. 그게 가능한 사람이 호족 후손이에요.
대개 고려시대나 조선 전기에 과거 급제한 사람들, 그 사람들을 신진사대부 뭐 이렇게 부르는데, 그 사람들 보면 전부 출신이 향리 출신이에요. 그리고 엄청난 부자들이야. 굉장히 돈이 많아. 왜냐? 그 사람들은 전부 호족, 향리 출신, 다 호족 출신이기 때문에. 호족이기 때문에 신라시대부터 물려온 그 땅, 넓은 땅이 있고 거기서 나오는 재산이 있기 때문에 공부에만 매달릴 수 있습니다.